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실력완성 2번 문제. 자, 여러분들 교재에 보시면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fx에 대하여 gx를 fx 로그 2x라고 주고 그 다음에 극한값을 줬을 때 g'2를 구하라는 구조의 문제입니다. 자, 계속 선생님이 말씀드리고 있지만 뭘 구하라는 거야? g'2를 구하라는 거야. 이 두 가지 조건을 가지고. 그렇죠? 그러면 이 g'2를 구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이게 관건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럼 봅시다. 구조가 요 극한값이 주어져 있죠. 그죠? 이 극한값이 주어져 있는데 이 극한값은 gx가 아니라 fx의 형태입니다. 물론 완전 fx는 아니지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에서 우리가 g'2를 구하려고 하면 접근은 이렇게 되겠죠. 일단 g'(x를 구해야 되니까 g'(x란 놈은 미분 그대로 플러스 그대로 미분 f'(x) 로그 2의 x 플러스 fx 곱하기 로그 2의 x를 미분하면 x분의 1 ln2가 되니까 요 꼬라지가 될 것이야. 그지? 그렇다면 g'2라는 놈은 f'2 2를 집어넣으면 1이니까 f의 2 2 ln 2분의 1을 구하라는 말이야. 자, 그렇다면 결국은 f'2와 f2를 이놈을 통해서 구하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죠? 자, 거의 철칙처럼 외우십시오. 이게 fx꼴이 아닐 때는 치환을 하는 게 가장 편합니다. 치환을 하는 게. 자, 일단은 먼저 x의 극한값 성질 먼저 적용해서 x2를 치면 분모가 0이니까 분자도 0이 돼야 되겠죠. 그죠? 부정형이 돼야만 극한값을 가지니까 2를 집어넣으면 2f의 2 플러스 4가 0이 돼야 되니까 2f의 2가 마이너스 4. 따라서 f의 2라는 놈은 마이너스 2입니다. 자, 이거 구했죠. 그죠? 이제 f'2를 구해야 되는데 이 극한값을 가지고 구해야 되겠죠. 그죠? 여기 1번이라고 합시다. 그리고 2번째, 두 번째. 자, 그렇다면 얘를 x, fx 자체를 hx라고 둬봅시다.
그러면 여기 x2를 대입하면요. 2f의 2는 h2인데, 그죠? 2f의 2는 마이너스 4입니다. 그죠? 꼬라지 보이죠? 그죠? 알겠습니까? 그러면 이 식을 어떻게 변형할 수 있냐면 limit x가 2로 갈 때, 자, x fx를 hx로 두니까 hx가 될 것이고, 그죠? 4는 마이너스를 빼내면 h2가 되는 거 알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 x 마이너스 2만 있으면 이게 h prime 2라는 게 구성이 되죠, 그죠? 그럼 남는 건 x분의 1 남을 거야, 그지? 자, 그러면 얘가 x가 2로 가니까 2분의 1일 거야. 이 자체가 h prime 2가 되겠죠. 자, 그러면 h prime 2라는 놈은 다시 요식으로 돌아와서 h prime x는 미분 그대로 플러스 그대로 미분 이렇게 되니까 x에 2를 대입하면 h prime 2라는 놈은 f의 2 플러스 2f prime 2가 되죠. 자, f2 값이 얼마였죠? 마이너스 2란 말이에요. 그지? 마이너스 2고 플러스 2f prime 2는 2f prime 2는 어떤 값이 나올 텐데 앞에 얘가 뭐가 있었지? 2분의 1 있었잖아. 그죠? 그럼 여기에서 먼저 이 값을 찾잔 말이야. 이 식 자체는 이거니까 얘가 3이라고 했으니까 h prime 2라는 놈은 6이 되겠지. 그럼 이 값이 6이 될 것이야. 그지? 따라서 이 f prime 2가 8이니까 f prime 2는 4가 되죠. 4. 자, 그러면 대입을 하면 f prime 2가 4이고 f2가 마이너스이니까 마이너스 2, 2 날려버리면 ln 2분의 1이라는 답이 나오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1, 2, 3, 4, 5번 중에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여기서 선생님 강조 드리는 것은 요 꼬라지 나왔다고 당하지 마시고 얘는 반드시 치환해서 보시면 쉽게 풀리는 문제입니다. 구조 자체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뜯어보는 습관 계속해서 들어가길 바랍니다. 자, 이것으로서 2번 문제 해설을 마치겠습니다.